햇볕이 참 따뜻했던 지난 주말, 찬바람 속에서도 봄 기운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.
He's writing the crossword so he doesn't notice me.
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한 발 일찍 봄마중을 하러 익산으로 떠납니다.
I'm staring across the room and so is she. Looking at you, I wonder if there's somewhere else you'd rather be.
동이 트고 구름이 걷히면 비로소 환하게 보입니다. 반짝이는 도시 익산. 익산 기행, 그 첫 번째 여정은 향긋한 봄 내음이 가득한 곳으로 발을 내딛는데요.
익산의 봄 기대된다. 여기야? 우리 작가님 섭외 잘못한 것 같은데. 아, 너무 황량한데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익산에 가면 이게 좀 이른 봄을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 여긴 너무 황량한 것 같아요.
네. 네네. 아, 지금 조금 아쉽죠. 앞쪽으로 가시면 이제 봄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봄이 온 곳이 있긴 있어요?
네, 있습니다.
1년 365일 언제나 봄을 만날 수 있다? 평균 20도 정도를 유지하는 이곳이라면 가능합니다. 꽃잎이 나비를 닮았다는 호접란부터 각양각색의 예쁜 꽃들이 마치 온실 속에 무지개가 뜬 것처럼 화려한데요.
와, 여기 좀 보세요. 진짜 온통 이 사방이 꽃천지예요. 색다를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이, 뭐라고 딱 어떤 향이라고 꼬집어서 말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향이 굉장히 좋아요.
농장 안에 한 1000여 가지의 꽃들이 있는데 그 꽃들이 이렇게 향기가 다 합해진 거죠.
눈으로 봄을 보고 봄의 향기를 맡았다면 이제는 입으로 맛볼 차례. 오감으로 꽃을, 봄을 만끽할 텐데요. 식용꽃을 말려 가루로 만들고 이 꽃가루를 따뜻한 물에 우려낸 뒤 작은 꽃을 하나 띄어내면 향긋한 꽃차 완성.
아, 근데 너무 고급스러워진 거 아니에요, 갑자기? 우리 세 분 맞이 건배 한번 하시죠, 선생님. 건배!
건배요?
<laughs> 건배!
네. <laughs>
봄을 담은 차 한 잔으로 한껏 여유를 느낍니다.
아, 뭔가 그 겨우내 움츠러들었던 그 몸이 확 다 풀리는 그런 느낌?
이제는 손으로 봄마중을 나가볼까요? 이곳에서는 직접 꽃을 만질 수 있는 꽃꽂이 체험이 인기 만점인데요. 손질 방법, 관리 방법, 배색까지 꽃과 더욱 친밀해지는 시간입니다.
잘하시는데요.
아, <laughs> 이렇게 막 꽂기만 했는데 오버스럽게 칭찬하시니까 제가.
감각 있게 너무 잘 꼽으시는데요. <laughs> 네, 아주 좋아요.
괜찮죠? 아, 저 이쪽으로 취직할까 봐요.
네, 아우, 환영입니다. <laughs>
아주 수수하면서도 화려한 꽃바구니를 만들었네요.
네, 제 손으로 만든 봄입니다. <laughs>
와.
오늘 너무 애쓰셨으니까 집에 봄을 한번 선물해 보세요.
아, 진짜요?
네.
진짜 선생님 덕분에 봄을 하나를 안고 가네요. <laughs>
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